지덥 지난 이야기. 빅부족의 대장을 사살했지만 눈울배미를 얻지 못한 지덥, 아일랜드로 돌아와 설산 깊숙한 곳을 수색한다. 그러던 중 빙하섬에 있는 거대한 집을 발견하게 되는데, 날아오르라!
잠깐만.
오, 나한테는 안 보여. 미안하지만.
털린 거 같거든 일단? X종이랑 뭐 이런 거 깔았던 거 같은데 없고 지금. 누구 거지? TDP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
흘렸어. 콩고물 없나? 꽤 크게 짓고 살았네. 오래 살았나 보네. 도장칸도 있고. 콩고물은 없는데? TDP도 몰락한 세력이네. 털려가지고.
깔끔히 가져가는 느낌인데?
타이밍, 와, 이거 뭐야? 이런 구멍도 있어. 들어가면 왠지 안 될 것 같아.
반대쪽으로 통하는 그런 데는 아닌가? 어, 추워, 추워. 죽겠어, 추워서.
요 근처에 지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왜냐면 오른쪽으로 가면 펄로비아 그거 할 수도 있고 왼쪽으로 가면 우리 금고 있으니까.
여긴 어때? 어딨어?
아, 거기 있구나. 여기?
응.
괜찮은데? 자, 아크에 접속했고 저희 집 침대들은 다 그대로 있습니다. 자, 부활하도록 할게요. 좋아, 집 그대로 있고. 자, 일단은 저희 석재 집에서 화살 챙겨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라! 뭐야?
뭘 뭐야?
자, 지금 왜 딥다크 부족 집에 금고가 새로 생겼고 집 벽이 여기 좀 부서져 있습니다. 근데 금고가 원래부터 여기 있었던 거고 요 토대 밑에 숨겨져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우리 집에서 석궁 꺼내자. 우리 집 못, 아, 여기 있다. 니하오? 니하오? 역시 중국, 딥다크 접속해 있어. 뭐지? 지금 딥다크랑 누구랑 계속 대화 나누고 있습니다. 근데 중국인인 것 같아요. 딥다크도 중국인으로 추정되고 하프헐크도 중국인으로 추정됩니다. 니하오, 오케이. 우리 집 턴 애들이 중국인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오늘은 주말이라서 taming 위주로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스전을 위해서 메가테리움 tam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지렸다 지렸어.
오케이, taming 완료.
어쩔 수 없어.
제네시스. 좋아, 다시 제네시스. 돌아온 제네시스야. 오케이.
네.
새로운 아르젠 taming 완료. YF 소나타. 좋아.
랩터한테, 무슨 씨발 랩터 따위한테. 그래요.
자, 135 메가 기절 가자. 엉덩이 딱대. 오케이, 기절. 깔끔. 65%. 그렇지. taming 완료. 메가3 오메가3 125레벨. 빠르게 가자. 그렇지. 혼나 임마.
예.
오케이. 좋아. 한 번만 더 먹어. 그렇지. 메가포. 나이스. 나이다 나이다. 자, 이제 130레벨 암컷 유티라 taming 가자. 머리 머리 딱대. 좋아. 그렇지. 기절했다. 나이스. 나이다. 그렇지. 좋아. 드디어 유티라노스 taming이 완료되었습니다. 레벨은 191레벨로 책정되었고, 너의 이름은 대를 이으라고 All New 유선생. 오케이. 좋아. 진짜 크다. 다시 봐도 색깔도 이쁘고 이번 거는 좋아. 돌아와 유선생. 자, 이제 복귀 허자. 메가 1, 2, 3, 4. 자, 자, 페라리 넣었고, 자, 금고에 넣자. 페라리. 풍식이랑 페라리는 이쪽 금고에 놔두고요. 자, 아크에 접속했고, 우리 길잡이도 그대로 있고 집도 안 털리고 무사히 있습니다. 아, 민서가 지금 새로운 메가를 taming하고 있다는데 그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나와라. Hello. 아, 무려 150레벨 수컷 98? 그렇지. 레벨 223으로 책정되었고요. 메가 5. 좋아. 좋아. 무려 140레벨 암컷 메가테리움 바로 기절 가자. 등딱지 딱대. 넌 이제 아이들의 어미가 될 거야. 그렇지. 기절. 오케이, 됐다. 메가 6. 아, 메가기래. 메가 6. 좋아. 자, 140 메가 기절시켰고, 자, 드디어 일곱 번째 메가테리움 taming이 완료되었습니다. 너의 이름은 메가 7. 좋아, 메가 7. 오케이, 좋아. 아르젠 taming 됐고, 자, 너의 이름은 티볼리. 135레벨 수컷 마지막 메가테리움 드디어 가뒀습니다. 오케이, 기절. 그렇지. 오케이, 좋아. 드디어 됐다. 마지막 메가 8. 아싸지 게이도쿠. 자, 메가테리움 자유행동 활성화를 시킬 건데 새끼를 낳게 하기 위해서 움직이지 못하도록 집 벽을 설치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와라.
나와랑.
이거 맞나, 앙파? 맞네.
맞다.
수컷 우두머리 대장 메가5 223짜리 데려왔습니다. 오늘 바로 육아 가나요? 한 마리? 이런.
나와랑.
오, 벌써 사랑의 표시 하트 떴고요. 행동명령 들어가서 자유행동 활성화. 둘이 사랑을 나눠. 오오, 짝짓기 중. 오호, 메가테리움은 포유류라서 알을 낳는 게 아니라 새끼를 낳습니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 아, 임신이구나. 7시간? 8시간?
이 상태로 혹시 포대에 넣으면 임신 중인 상태로 꺼내지나?
자, 과연 임신 중일지 포대에 넣어놔도 한번 시도해봅시다. 자, 일단 넣었고 바로 나와봐. 제발 임신. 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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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이거 어디가?
임신했는데 왜 안 되는데 이러면? 아, 산후조리 중이야.
임신 중 아니다.
에헤이.
1일하고 16시간?
자, 오늘은 해적선에서 접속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자. 자, 일단 해적선 안 털렸습니다. 해적선 안 털렸고. 자, 그리고 어제 형이 메가테리움 안장이랑 만들어놨다고 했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진짜 메가테리움 안장 형이 다 만들어놨습니다. 와, 진짜 고생했네요. 자, 보스전 할 때 메가테리움 안장은 요걸 껴주면 될 것 같고, 형이 철도 좀 캐놨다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형이 철도 진짜 많이 캐놨습니다. 좋아요. 자, 그럼 C4를 좀 더 만들도록 할게요. 시멘트 풀을 좀 가져와야겠네. 자, 저희가 메가테리움 암컷이 두 마리밖에 없는데, 일단 메가6는 산후조리가 하루 남았으니까 일단은 메가3 먼저 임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자, 그리고 이제 수컷인 메가5를 꺼내서 교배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메가5가 모든 수컷 중에 레벨이 제일 높아요. 자, 나와라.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메가3랑 메가5 교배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오, 메가5랑 짝짓기 중. 부끄러워. 여기 똥에다 얼굴 숨겨야겠다. 자, 짝짓기를 시키는 이유는 이제 새끼를 낳으면 각인을 시킬 수가 있는데, 자, 나중에 성장하게 됐을 때 각인시킨 사람이 탑승하게 되면 보너스 스탯이 붙습니다. 그래서 각인을 시키는 거예요. 더 강한 거를 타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새끼를 낳는 거예요. 자, 제발 우리 엄마 아빠의 좋은 점을 닮아야 할 텐데. 오, 자, 임신 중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그리고 7시간 55분 뒤면 새끼가 태어납니다. 자, 이제 메가 임신도 시켰겠다. 제 할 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멘트 풀 가지러 갑시다. 나와 포르쉐 가자. 아마존강 금고에서 시멘트 풀 다 꺼내자.
뭐야 여기. 아. 뭐야. 잠깐만. 여기 누가 부쉈네? 테크 발전기? 얘가 WY였구나. 테크 순간이동기 쓰고 다니는 애가. 잠깐만. 테크 발전기 있고. 아. 뭐야, 해적선.